조선시대 왕실의 먼 친척인 서천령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바둑을 잘 두어 조선 제1의 국수라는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골 농부 하나가 말 한 필을 끌고 그의 집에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어쩐 일로 날 찾아왔는고?
어르신께서 바둑을 잘 둔다기에 한번 겨뤄보고 싶어 찾아왔습니다.
나는 내기 바둑이 아니면 두지를 않는다.
소인은 한양으로 3년 동안 군역을 살러 가는 길입니다. 먼 길을 오느라 주머니가 텅 비었으니 제가 타고 온 말을 잡히고 바둑을 두면 어떻겠습니까?
나한테 지면 저 말을 빼앗길 텐데 그래도 괜찮겠느냐?
네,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알지 않겠습니까? 서천령은 하룻강아지 법무선 줄 모른다고 속으로 비웃으며 대국을 시작했습니다. 시골 농부의 실력은 짐작대로 서천령의 적수가 되지 못했습니다. 세 판을 두기로 했는데 두 판을 내리패하자 농부가 선뜻 바둑판을 물리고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소인이 졌습니다. 청컨대 저 말을 잘 먹여주십시오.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갈 때 다시 바둑을 더 찾아가겠습니다.
그래, 좋을 대로 하거라.
준말을 얻은지라 서천령은 다른 말보다 두 배나 잘 먹여 기르니 그 말은 윤기가 잘잘 흘렀습니다. 3년이 지나자 과연 농부가 군역을 마쳤다며 다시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어르신, 소인을 기억하시옵니까?
나한테 말을 빼앗긴 녀석이 아니더냐?
그럼 소인과 다시 한번 겨뤄보시죠.
그래, 좋다. 바둑판을 가져오너라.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이번 대국은 시작하자마자 서천령이 아무 힘도 쓰지 못한 채 농부에게 질질 끌려다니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호라, 제법 실력이 늘었구나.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그런데 천하무적임을 자랑하던 서천령은 다음 판도 그 다음 판도 손 한번 제대로 쓰지 못하고 참패하는 것이었습니다. 농부는 잘 먹여 살이 피둥피둥 찐 주말을 끌고 가며 서천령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소인이 군복무 하는 동안 말을 어디 맡길 데가 없어 걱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고심하다가 어르신께서 바둑을 좋아하신다기에 이와 같은 일을 꾸며 말을 잠시 맡겼던 것입니다. 제 말을 이렇게 잘 길러주셔 뭐라 감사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